천장 모니터, 보조 모니터 이렇게 준비가 됐고, 흡음재 처리가 된 배선 이렇게 준비가 됐고, 보조 모니터 뒤에도 이렇게 배선이 흡음재 처리가 돼 있고, 메인 모니터 뒤돌려 보면 배선이 흡음재 처리가 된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이 배선들이 흡음재 처리가 제일 중요해요. 왜 그러냐면 차량을 운행했을 때 진동에 의해서 잡소리가 날 수가 있어요. 그거를 방지를 해주는 게 요 흡음 처리가 된 배선들입니다. 이렇게 육안상을 봤을 때는 이게 신형인지 구형인지 확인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장착한 뒤에 이렇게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렇게 TV 이제 장착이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게 TV가 이제 딱 붙어 있죠. 이렇게 천장에 이게 딱 달라붙어야 이제 장착이 제대로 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달라진 점은 이제 리모컨이 하나가 더 생겼습니다. 이렇게 리모컨이 하나 더 생겼는데 이제 여기서 이제 마우스 할 수 있게 이렇게 마우스가 할 수 있게 생겼어요. 이렇게 커서 보시죠. 그리고 제일 많이 바뀐 게 이제 기본 바탕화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해야 될 거는 이제 환경 설정에서 와이파이, 그리고 와이파이에서 핫스팟을 잡아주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블루투스로 이제 차체와 이제 미러링을 해주는 거죠. 해주시고, 그 다음에는 이제 유튜브를 보시던 넷플릭스를 하시던 웨이브를 하시던 이렇게 클릭을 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게 조금 느릴 수도 있어요. 이게 이제 핫스팟을 이용하다 보니까 이제 핫스팟도 블루투스잖아요. 그래서 이제 조금 데이터 양이 조금 틀리면 이제 좀 느릴 수도 있고, 클릭해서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 소리가 안 들리네요. 소리는 앞에서 소리가 꺼져 있네요.
하늘이 쏟아져 내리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소리 같은 경우는 이제 앞에 이제 블루투스 소리니까 이제 볼륨 이렇게 해주시면 되시고, 들어와서는 이렇게 하시면 되시고요.
시속 100km의 돌풍을 동반한 거대한 우박 폭풍우가 몰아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다시 홈으로 나가서 넷플릭스 같은 경우는 이제 비번과 아이디를 넣어주시면 사용 가능하시고, 웨이브도 아이디와 비번을 넣어주시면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앱을 들어가시면 이렇게 플레이스토어에서 앱을 다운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KM 플레이어는 이제 여기서 여기 USB를 끼시고 이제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이제 뒤에는 뭐 보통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시고, 요거 up을 누르시면 TV가 이렇게 움직이죠. 그리고 다운을 누르면 TV가 이렇게 올라오고요. 그리고 이제 앞에 거 보조 모니터. 앞에 보조 모니터는 다 손으로 다 터치가 돼요. 이렇게 터치가 되시고, 이렇게 터치가 되시고, 이렇게 앞에는 그냥 태블릿 PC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 되시고, 넷플릭스도 이렇게 터치를 해서 이렇게 보실 수 있고, 그리고 smart view는 이제 미러링이에요. 미러링인데 이제 새로 나온 제품은 이제 아이폰이 안 돼요. 안드로이드만 가능하시고, 그리고 이렇게 다 터치가 다 가능한 거니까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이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같이 이렇게 일렬로 일체형 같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순정 같죠? 이렇게 보시면 뒤에도 이렇게 딱 달라붙어 있고.